여러 의원들께서 말씀하셨지만 윤석열이 체포되기 전까지는 내란 상태가 계속 되는 것이고 종료된 게 아닙니다. 엄중하게 생각하시고요. 정말 비정한 각오로 수사해 주시고 윤석열 바로 체포하십시오. 김건희 출국금지 했습니까?
그 부분 뭐 지금 검토 진행된 상태입니다.
지금도 검토합니까?
예.
아니, 공수처장님 말씀에서 검토가 너무 많이 나와요. 아니, 국민들은 얼마나 답답한지 아세요? 아니, 왜 이러라고 공수처를 세웠나? 왜 공수처장님 말씀을 그렇게 검토만 하고 있냐 그런 거예요.
네, 잘 알겠습니다.
시원하게 말씀하십시오.
예.
오늘 당장 김건희 출국금지 해야 됩니다. 아셨어요? 그리고 체포하십시오. 윤석열 반드시 체포하시고 국민들 정말 하루하루 속이 타고 있습니다. 수장님, 그 국민들 마음 꼭 아시고 체포하십시오. 대답하십시오.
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 번에 걸쳐 가지고 우리 공수처의 입장을 말씀드렸습니다. 예.
됐습니다. 또 입장만 계속 말씀하세요. 반드시 체포하시면 하지 않으면 국민들한테 엄청난 비난을 받을 겁니다. 자, 본부장님.
네, 교정본부장 신용입니다.
지난번에 나오셔서 김용민 의원 질의에 12월 4일 날 1시 9분부터 10분간 영상회의 했다고 하셨죠.
네, 그렇습니다.
그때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때 비상시니까 수용관리 철저히 하고 복무기한 확립하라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하지 않았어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도 똑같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이미 그때는 네, 네, 네.
본부장님이 국회에 나와서 말씀하시고 난 후에 전국의 교정 공무원들이 저한테 새빨간 거짓말하고 오는 거예요. 예?
글쎄, 그거는 저는 네네.
본부장님! 왜 이렇게 거짓말을 해요?
거짓말.
자, 하나씩 물어볼게요. 그때 회의할 때 구치소 화상에 몇 명과 했습니까?
네.
화상에 몇 명과 했어요? 몇 명하고 했어요?
화상회의는 그 기관장들하고 기관장이 못 참석 못한 데는 뭐 그 과장이나 아니면 그날 당직.
그때 본부장님 누구한테 본부장님께 배석한 사람 누굽니까?
우리 본부 말입니까?
예.
본부에는 우리 간부들을 배석했습니다.
그럼 본부장님이 지시를 하면 화상에 참석한 해당 구치소나 교도소 소장님들이 참석하죠?
네, 그렇습니다.
거기에 배석한 사람 있죠?
기관장 영상회의이기 때문에 그 배석은 뭐 소장이 있었고 아니면 총무.
그 배석한 사람들이 교정본부장이 지시사항을 적어가지고 전달한 겁니다.
네.
그날 저녁에. 그거 있는 거예요, 지금. 수사에 나오면 어떡합니까? 왜 이렇게 거짓말을 해요?
거짓말 아닙니다, 의원님. 오해시고요.
아니, 오해라니. 저한테 제보가 오면 본부장 지시사항 해가지고 수용 여력 확인하라.
영상회의는
이런 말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수용 여력 확인하는 건 일반적인 내용입니다.
그 1시에 수용, 아니, 본부장님, 새벽 1시에 계엄이 선포된 날 새벽 1시에 무슨 수용 여력을 확인해요?
수용 여력을 제가 수용 여력을 확인하라는 건 그런 뜻이 아닙니다. 이미 그 국회에서 01시 그 제보가 아무리 있어도 정말 아닙니다.
새빨간 거짓말하고 제보하고 있어요. 계속 물어볼 겁니다.
그 부분은 전 진짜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별도로 찾아뵙고 또 설명드리겠습니다.
수사 받으세요. 수사 받으시면 나올 겁니다.
네, 오해를 풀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상입니다.
신용해 본부장님,
영상 계시고
네, 네.
각 구치소에 당직 보고서 보내세요.
차관님,
네.
교정본부장이 저렇게 거짓말합니다. 그런데 일선에 있는 교도관들이 저한테 엄청 신고를 많이 와요. 새빨간 거짓말이라고. 법무부의 명예를 위해서라도 영상 녹음한 거 있잖아요. 녹화한 거. 그거하고 각 구치소 교도소에 당직 그 옆에 참여한 분들이 만든 보고서 있어요. 지시사항. 교정본부 지시사항 제출하세요.
자, 네, 수고하셨고요.
아셨습니까?
위원장님, 제 설명 조금만 더 드려도 되겠습니까?
예, 예, 하세요.
네, 정말 죄송스럽습니다. 그런 오해를 불러일으키게 된 데 대해서는 죄송스럽게 생각하고요. 저희는 01시 한 분에 국회에서 계엄 해제 결의안이 통과되고 나서
아, 문서를 제출하면 되잖아요. 교도소 구치소에 12월 4일날 만든 거
영상회의 결과는 저희 영상회의 결과는 지난번에도 제출해 드렸고요.
이성윤 의원님 잠깐 좀 들어봅시다. 예, 들어볼게요.
그런 부분은 좀
제출하시라고 영상을. 영상회의 영상을 제출하시라고요.
영상은 제가 아까 전에도 물어봤지만 없는 것으로, 왜냐하면 온 나라 영상 시스템으로
영상이 없어요.
자, 잠깐만요.
한 거고요.
자, 본부장님.
네.
그러면 제가 좀 정리를 할게요.
네네.
그 신용해 교정본부장님, 그 교도소 소장도 하셨죠?
네, 했습니다. 예.
네, 그 징역을 안 살아봤죠?
살진 않고 저는 체험 하루 해봤습니다.
그렇죠?
네.
저는 2년간 징역 살아봤어요. 근데 보통 교도소에서 취침나팔 몇 시에 봅니까?
9시에 합니다.
그렇죠?
네.
그러면 자야 돼요.
네네.
그렇죠?
네.
계엄이 해제된 게 언제죠?
01시 1분으로 알고 있습니다.
공안시 아까는 한 분이라고 그러던데.
01시 1분.
예, 1분.
01분. 네.
자, 그 이후에 뭘 교도소에서 수용자들, 재수자들이 다 자고 있는데 뭘 점검합니까?
수용 현안을 점검하라는 것은 과밀 수용 때문에 비상사태가 벌어졌고, 아닙니다.
자, 신용해 교정본부장님, 다른 분들은 좀 조용히 계셔보세요.
네.
취침나팔 불기 전에 뭐 하죠? 저녁 식사하죠?
인원 점검합니다. 예.
그리고 인원점검하죠?
네.
인원점검을 그때 하면 되잖아요. 근데 왜 1시 넘어서 인원점검을 합니까?
인원 점검 시킨 게 아닙니다. 수용 여력 아까 말씀하셨는데, 아니, 전혀 아닙니다.
수용 여력은 인원점검하고 맞나 안 맞나 보고 그 수용 여력은 이미 낮에 다 알고 있어요.
예. 다 알고 있는데 비상사태,
근데 왜 새벽 1시에 수용 여력을 점검하냐고요.
한시, 아니, 직원한테 시킨 게 아니고 기관장들한테 지금 비상사태니까 불효불급한 행사나 연기를 중지를 하고 경비 강화 태세를 하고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네.
자, 그러면 계엄 일어나고 나서 교도소에 수용 여력을 확인하라 하는 것은 이미 계엄 일어나기 전에 낮에 각 구치소별로 전체 수용자가 몇 명이고 서울구치소는 몇 명이고 안양교도소는 몇 명이고 이건 다 통계로 갖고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는, 네. 통계로 갖고 있지만 현재 과밀 수용 상태이기 때문에 앞으로 비상사태가
근데 거기에서 뭘 더 점검하라는 거예요. 과밀 상태는 국감 때 하는 얘기예요. 국감 때. 알아요? 왜 하필이면 그 새벽에 계엄이 일어났을 때 과밀 수용 여부를 점검하라고 하냐고요?
거짓말. 수사 받아야 돼요.
아니, 수사는 다르게 받겠습니다만은 그런 거는 진짜 오해십니다. 저희가 여러분 아시다시피 아니 그날 만약에 긴급 체포가 들어와도 교도소는 바로 오지는 않습니다.
자, 신용해 교정본부장님. 자, 보세요.
그리고 그날 절대로 네.
본부장님, 제가 말하니까 좀 들어보세요.
네네.
그 수용 여력은 교정본부장 책상 앞에 다 있을 거 아니에요.
매일매일 보고도 받지만 이제 앞으로 예.
서울구치소에 수용 인원이 몇 명인데 지금 현재 몇 명이기 때문에 과밀도가 얼마다. 부산구치소에는 수용 인원이 몇 명인데 몇 명이 수용되었기 때문에 과밀하다. 이런 것은 기본적으로 매일매일 점검하면서 통계 자료로 다 나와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런 차원에서 기관장들한테
아니 그것을 왜 새벽 1시에 점검하냐고요.
점검을 시킨 게 아닙니다, 위원장님. 위원장 그런 게 위원님 그게 절대 아니라니까.
점검을 안 시켰으면 뭐 한 거예요 그러면?
점검 안 시켜 앞으로 그런데 챙겨보라고 했습니다.
챙겨보라고 한 걸 두 자로 말한다면 점검이에요.
네네.
아셨어요?
밤에 점검이 아니고 앞으로 챙겨 이미 제가 얘기했습니다. 지금 비상계엄 국회에서 해제 결의안이 됐기 때문에 이 회의를 진행하는지 모르겠지만 예, 어쨌든 죄송합니다.
그걸 왜 새벽 1시에 하냐고요? 들어가세요. 말이 안 통하시는구만. 들어가세요. 새벽 1시에 들어가세요.
오해 1시 9분에 저희는 회의를 했습니다. 예, 예.
들어가시라고요. 자, 우리요. 법사위에 법사위원들이 몇 명 있어요. 뭐 수명, 21명 이렇게 있어요. 제가 항상 알고 있는 거예요. 근데 새벽 1시에 누가 전화 걸어가지고 법사위 인원 점검해라. 이미 점검이 돼 있는 거예요. 제가 알고 있기로 전국에 있는 구치소, 교도소, 수용시설에 수용 인원에 비해서 좀 많이 있기 때문에 과밀한 건 사실이에요. 그런 거는 법사위 국정감사 때 아니 평당 기준으로 지금 몇 명이 오바다 이런 건 그때 하는 거예요. 점검을. 그리고 국회 법사위원들이 시정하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옛날에 돌아가신 노회찬 의원께서는 이 법사위 여기서 신문지 깔아놓고 여기서 누워보기도 하고 막 그랬어요. 그러면서 수용 인원, 수용 여력 이런 걸 점검하는 거예요. 새벽 1시에 왜 뜬금없이 구치소 수용 여력을 점검합니까? 이상하잖아요. 안 이상해요? 법무부 차관.
네.
안 이상합니까? 법무부 차관이 집에서 주무시고 계신데 새벽 1시에 내가 전화 걸어가지고 법사위원장이 법무부 차관 지금 구치소 수용 여력 점검하세요. 그러면 저한테 법사위원장이 좀 정신적으로 이상한가? 이런 의심이 들 거 아니에요.
안 그래요?
네, 저 위원장님과 네.
제가 새벽 1시에 전화 걸었어요. 법무부 차관한테 전화 걸어서 김석우 차관님, 지금 법무부 직원들의 동태를 파악해 주세요. 근무 태만인지 아닌지 보고해 주세요. 점검하세요. 그러면 저한테 정상이라고 할 겁니까? 그걸 왜 새벽 1시에 점검하냐고요. 참 이상한 시츄에이션이네. 그러니까 의원들이 의심하고 질문하는 거예요. 거기다 대고 신용해 교정본부장은 참 능청스럽게 연기도 잘하셔. 이거 점검하는 겁니다. 그러지들 마세요. 좀 세상이 바뀌었으면 세상이 바뀐 거에 적응 좀 하세요. 차라리 8월 16일 날 독립운동이라도 하세요.
네, 위원장님과 위원님께서 말씀하신 부분은 제가 한번 사실관계를 좀 더 면밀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경태 의원의 질의 내용이 저는 정당하다고 봐요. 장경태 의원 오랜만에 칭찬 한번 했습니다. 아, 이성윤, <laughs> 미안합니다. 이성윤 의원님. 제가 지금 질문도 하지 않은 장경태 의원 잘했다고 칭찬하니까 이상한 사람 취급받잖아요. 그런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지금. 이성윤 의원님 잘하셨어요. 정당한 문제제기라고 생각합니다.